이공이사 챌린저스 리그 서머 스플릿 칠 주차 화요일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호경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첫 번째 경기 디플러스 기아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와, 이 챌린저스 또 역대 최장 경기까지 나오고 정말 치열한 경기였는데요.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갔죠. 디플러스 기아 피오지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정말 어, 값진 또 승리를 이렇게 따냈습니다. 자, 오늘까지 이렇게 육 연승 달리고 있고요. 이미 피오지가 확정된 상태인데요. 소감 어떠신가요, Siwoo 선수?
어, 프로 확정돼서 좋은 것 같고 어, 남은 경기도 열심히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남은 경기 앞으로 또 계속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케이티가 뒤에서 맹렬히 쫓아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일 위 자리를 끝까지 지킬 수 있을까요, Wayne 선수?
어, 저희가 케이티와의 다, 케이티랑 다시 붙는 날이 정규 마지막 경기인 것 같은데 어, 딱히 저희가 일 라운드 때 한 판 졌다고 좀 위축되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다시 또 뭐 안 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또 그 이 라운드의 마지막 경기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일 세트 얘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일 세트 정말 치열했습니다. 승리를 가져가기는 했지만 챌린저스 역대 최장 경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두 팀 모두 마-, 십만 골드를 넘겼는데 개인적으로 Siwoo 선수 일 세트 좀 어떠셨나요?
어, 게임이 조합이 보면은 라클이 많이 좋아가지고 게임이 길어질 것 같긴 했는데 어, 이렇게 최장 경기까지 올 줄은 몰랐고 끝날 때까지 어, 집중을 집중의 끈을 놓을 수 없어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맞아요. 최장 경기인 만큼 또 이 집중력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셨을 것 같은데 팀 내에서 좀 끝까지 멘탈을 잡아주는 그런 선수가 있을까요?
어, 멘탈 멘탈이라기보다 그냥 어, 방향성?
네. 오.
주로 샤벨 선수가 많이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샤벨 선수가 또 이렇게 방향을 항상 좀 잡아주는 길잡이 역할을 또 하고 있군요. 알겠습니다. 어, 탑간에서는 일단 골드 차이가 뭐 거의 만 골드 차이를 보일 정도로 Siwoo 선수가 정말 멋진 활약을 일 세트 때 해주셨거든요. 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일 세트였습니다. 어, 하지만 이 상대가 이 영혼을 먹고 쌍둥이까지 들어오는 그 순간도 있었어요. 이때는 팀원들끼리 좀 어떤 얘기를 하셨나요?
어, 쌍둥이 타워에서 막으면 충분히 막을 만하다.
그냥 상대 턴 오래 쓴 거 뒤잡아서 역턴 만들자.
와, 어, 그때도 아무리 쌍둥이까지 들어와도 자신감이 있으셨군요.
네.
아, 팀원들 내에서는 이제 콜을 주고받았을 때 단 한 번도 뭔가 아, 우리가 승리를 안 가져가겠다 이런 얘기는 안 하셨을 것 같아요. 맞나요?
어, 네, 맞아요.
어, 좋습니다. 역시 일 위답게 자신감이 뿜뿜합니다. 자, 그 이후 이제 반격이 이어졌죠. 첫 번째 장로전 한타에서 네 명을 잡고 사실 경기를 끝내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또 장로와 또 바론을 먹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선택이나 이런 건 좀 콜을 어떻게 주고받으셨을까요?
어, 이때 네 명을 잡긴 했는데 상대 한 명이 남은 게 라클이 좋은 직스여서 그냥 가도 끝낼만 한지 애매해가지고 장로 바론 먹으면 끝난다 확신해서 그렇게 왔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상대는 쉽게 내주진 않았죠. 이 첫 번째 때는 내주지 않았다가 이 두 번째 장로와 바론을 먹고는 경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때는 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어, 장로 바론을 두 번 먹고 계속 대치를 하는데 언제 끝나나 간 계속 보고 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가 이 두 번째 우리가 한 번은 막혀도 두 번은 안 막힌다 해서 또 두 번째는 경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치열했던 일 세트 값진 승리를 가져갔고요. 하지만 이 세트는 또 일 세트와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압도적인 플레이를 보였는데요. 어, 어떤 피드백을 나눴는지 궁금해요. Wayne 선수. 일 세트 후에 좀 아, 우리 이번엔 좀 완벽한 플레이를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셨나요?
어, <clears throat> 저희가 매번 나오던 단점이 있는데 일 세트에서도 나왔어가지고 이 세트에는 그냥 그런 단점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아예 배제하는 쪽으로 하고 게임을 해서 잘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좀 단점을 배제하는 어, 플레이를 해보자 이런 피드백을 나누셨군요. 이 세트를 보면은 사실 ban pick부터 value가 굉장히 좋은 ban pick을 가지고 나오셨거든요. 이 pick할 때는 좀 어떤 전략으로 임하셨는지 궁금해요.
그냥 저희 개개인들이 기량이 더 좋다 생각해서 그냥 한타 하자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뽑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개개인의 기량에 따라서 이렇게 또 ban pick부터 강력한 모습 보여주셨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용전 한타에서 이제 세 명을 잡고 dragon stack을 이어갔습니다. 이때 좀 어떤 상황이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장면이 나오면 함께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용전 한타였죠. 기억나시나요? 어, 이 장면입니다.
음,
음.
어쨌든 사실 이미 너무 많이 유리한 상태라서 저희는 음, 저 앞에 친구들을 때려도 죽일 수 있는데 저기 친구들은 앞에 친구들을 때리는 시간이 저희보다 느려서 그냥 서로 앞에 것만 때리면서 싸우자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앞에 주어진 것만 잘 싸워보자 해서 또 이렇게 세 명을 잡아냈고요. 그리고 네 번째 용이었죠. 영혼 먹었을 때 그 전 한타에서도 에이스를 띄우고 또 용까지 먹으면서 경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때는 좀 어떤 콜을 주고받으셨나요?
그냥 뭐 사실 이긴 건 다 알고 있어가지고 뭐 스- 승리해서 기쁘다 이런 콜보다는 그냥 어 그냥 뭐 다음에 어떻게 하자, 그럼 다음 다음에 끝나겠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승리는 궁금해요. 언제쯤 팀원들은 예측을 하고 있으셨나요? 이 세트 때?
사실 저한테 이 킬이 들어왔을 때부터 게임이 그냥 힘 차이가 많이 날 거라 생각해서 그때부터 알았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좀 초반쯤부터 네, 어, 승리를 예측하셨던 좀 완벽한 압도적인 이 세트였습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 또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저희가 비엔케이와 오프라인 경기로 만나지 못하는 게 아쉽긴 한데 일 라운드 때는 제 기억에 아마 이 대 일로 이겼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좀 압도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시겠다. 이렇게 또 각오해 주셨고요. 이 이 라운드 경기가 이제 다섯 경기 남았거든요. Siwoo 선수 좀 마지막 경기까지 전승 자신 있으실까요?
어, 지금까지 연습하는 데에서 좀 더 보완하면은 보완하고 선수들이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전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또 전승 가능할 것 같다. 자신감 보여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덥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이 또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분들에게도 Wayne 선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저희도 차를 타고 오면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살짝 나른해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오늘 빠른 이 대 영을 하고자 했는데 첫 경기가 너무 길다 보니까 사실 삼 경기나 한 거나 마찬가지라서 어, 저희에게도 좀 아쉽고 팬분들에게도 좀 미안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는 우리 팬분들이 있기에 또 디플러스 기아 얼마나 큰 힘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또 오늘 이 대 영으로 아주 큰 승리를 가져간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승리를 거둔 디플러스 기아 피오지 선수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진 후에 오늘 준비된 두 번째 경기죠. 디알엑스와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의 경기로 돌아올게요.